다시 광 간다. 아, 진짜 미치겠. 무한, 이거 메비우스의 띠인가요? <laughs> 아, 어쩜 좋아. 늪에 빠졌어, 지금.
델리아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친구를 쓸 일 있으신가요?
휴, 로사르 방패를 꺼내고, 발크스를 열 개만 꺼내고, 또 이것도 꺼내고, 너도 꺼내고, 우기스톤 꺼내고, 내구도 복구부터 하고,
물품을 구매하려면 창고에 돈이 보관돼 있어야
발크스 매기려고요. 네. 로사르 방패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인도 쓸만한 소재를
덕분에 고스택을 참 많이 쌓았잖아. 응. 효자네, 효자야. 자, 다시. 막 가, 그냥 가, 또 가, 막 가, 계속 가. 여기다가 발크스 열 개를 먹여. 강화하고 싶어서 손 떨린다고요? <laughs> 중독이야, 이거? 마-, 맞아요. 중독이야. 이렇게 하고, 머스칸 고 가죠. 쉬는 타임. <laughs> 멸망. 광, 광. 잠깐만. 삼십일? 안 돼. 아이, 아이고. 삼십일에 붙어버렸네. 에이, 모르겠다. 어쩔 수 없지. 아깝지만 지금은 빨리 끝내버리고 싶. 고를 가자.
를 가시면 많은 물품을 보관할 수 있어요.
고를 다시 가자. 고 가고 말 거야 오늘. 아, 고 복구하고 말 거야. 사십구, 아니 얘는 아니, 아니지. 잠깐만. 아, 그게 없지. 문제는 갈 곳이 없네. 고 스택이 없네. 어쩌면 좋죠? 다 오십 대야. 한량님 어서오세요.
육십사, 오십일, 오십일, 오십, 오십일, 사십구짜리 하면 좋은데 저기 발렌시아가 있어서. 오십일, 오십이. 그냥 오십, 오십일에 넣어야겠네? 오십도 있었나 아까? 오십일이 제일 낮은 거네. 어휴. 오십이까지는 고스택으로 써요? 아. 오십일로 가자 그럼.
제게 보관함을 비우면 주거 개수로 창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붙겠지? 이번에는 붙어야 하는데. 직돌 말고 그냥, 그냥 돌파 한번 가보자. 간다! 아! 제발. 제발. 아! 아! 오늘 멸망하는 날이야. 와, 오늘 유스택 쌓는 날인가 본데? 안 돼, 안 된다고.
제작을 하려면 창고에 재료를 맡겨야 합니다.
안 돼. 아, 내구도 십사. 와, 큰일 났다, 오늘. 원드램님 별풍선 십팔 개 감사합니다. 이런 십팔 개. 아, 깊게 공감합니다. 그러면 어떡하지? 이제 내구도도 없어. 파편 사다가 끝나겠다. 오늘 힘든 부분이네요. 문제인데. 파편 사다가 돈 남은 돈 다 쓰겠다. <laughs> 오늘 <laughs> 여기까지 해야 되나 본데? 그쵸? 그렇겠죠? 그게 맞는 거겠죠?
창고의 물건은 전기 운송 마차를 통해 다른 지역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아, 미치겠네. 어떡하지? 음, 어, 파편 몇 개 있네. 아, 광 가면 되겠다. 광만 가자. 오늘 광만 가자. 광,
나 이러다가 또 튀어서 다쳐도 나 몰라.
파편 있네. 아까 사둔 거 있었네. 멸망하고 가세요. 이분 그래도 부처인가 저 정도 분노밖에 안 보여주시다니. 에이, 뭐, 이 정도는 그럴 수 있죠.
이거 제 방인가요? 아, 제 방송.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방송인 부분? 이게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일단은 내구도 회복을 좀 하고, 잠깐만, 내가 파편 방금 빼버렸나? 그런 거 같네. 방금 캐릭터 뭘로 했었지? 이거였지? 에휴. 광 만들고 또 손이 근질근질. 그러네. 거의 장 아니면은, 장 아니, 뭐 아니면 도?
마을 집 한 채를 창고로 용도 변경하시면 더 많은 물품을 보관할 수 있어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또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이거 하고 나면은. 오늘 고 아니면은 그냥 장으로 남는 걸로? 고 아니면 장으로 남는 걸로. 복불복이다, 복불복. 뭐 아니면 도.
제게 보관함을 빌리면 주거지에서도 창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나요? 이거 꺼내고 내가 오늘 끝장을 본다.
고블린은 내 조수지.
마침 블-, 무기, 아니, 방어구 블랙스톤도 왔겠다.
상콤한 지를 통해 수출받았다.
끝장을 보겠어. 광은 애매하다고요? 그렇지. 뭐 아니면 도지. 그러니까 파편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일단은 자리로 이거 빼버리자. 이거 나중에 하고 스톤이 많지 않으니까 뭐야 얘로 하고, 음, 아까처럼 그냥 십오까지 쌓고 발크스 그냥 열 개 넣고 하는 걸로 이게 나을 것 같아. 열다섯까지만 넣고. 그렇지. 귀찮아, 귀찮아. 낙낙장송님 어서오세요. 양치우 귤 드셈님 어서오세요. 이거 하고. 아, 잠깐만. 회복을 안 했다.
내게 뭘 바라지 말게. 이러다 거덜나겠네. <laughs>
됐어. 뚜뚜뚜. 결국엔 비상 가격으로 단대를 사게 됐군. <laughs> 그래도 강화를 하고 있으니까는 그, 그게 그거진 않, 안, 다르진 않, 다르지 않아요? 아, 아, 제발. <laughs> 삼십사. 아! 광이 안 되네. 와, 파편 내구도 이십인데 큰일 났다. 삼십사가 됐는데. 와, 오늘 난감하네, 진짜.
물품 판매에는 신중하게 결정한.
노답이네. 아, 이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남은 돈으로는 파편을 사지 말고, 파편을 사지 말고, 파편작 하러 가야 되겠는데? 고유결? 더 사는 거는 돈 낭비, 돈 낭비인 것 같아요. 유유, <laughs> 슬프지만 여기까지 강화를 해야겠다.